’제로젤리. 아, 망했어. 어떡하지? 고토미는 고민에 빠졌다. 다음 주에 수련회를 간다. 멀리 떠나는 것도 설레고 친구들과 직접 카레를 만들어 먹는 것도 기대된다. 날씨가 좋으면 호수에서 보트도 탈 수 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고? 왜 꼭 자고 와야 하는 거야? 당일치기로 다녀와도 충분한데. 그렇다. 고토미는 자고 오는 것이 싫었다. 친구들하고 한 방에서 자는 일이 너무 두려웠다. 잠버릇이 고약하기 때문이다. 고토미와 함께 자는 여동생은 늘 투덜거렸다. 언니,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다니까. 아, 진짜 시끄러워. 한 번은 아버지가 고토미의 코 고는 소리를 녹음해 들려준 적도 있었다. 고토미, 너 코골이가 이 정도야. 마치 들짐승이 으르렁거리는 듯한 소리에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고토미는 그 뒤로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자고 오는 것이 불안해졌다. 가족들의 불평쯤은 견딜 수 있지만 반 친구들한테 고약한 잠버릇이 알려지는 건 절대로 안 된다. 모처럼 반에서 인기 있는 아이가 됐는데 무시무시한 코골이가 밝혀지면 웃음거리가 될 게 뻔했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수련회를 무사히 보내야 했다. 잠을 자지 말고 밤새도록 버텨볼까? 잠을 안 자고 코도 안 골 테니까. 그러나 고토미는 잠을 너무 잘 잔다. 베개에 머리를 대자마자 골아 떨어질 정도다. 낮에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나서 잠들지 않고 버티기란 불가능했다. 어떡하면 좋지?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걸어오는 내내 곰곰이 생각해봤지만 마땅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다. 한숨만 절로 나오던 그때 고토미는 문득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 옆을 돌아보니 좁은 골목이 보였다. 골목 안쪽 어둑한 곳에서 고토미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고토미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무섭긴 한데 가보고 싶어. 이 골목에 들어가 보고 싶어. 이렇게 나를 부르고 있잖아. 괜찮아. 나도 이제 5학년이나 됐는걸. 문제가 생겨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마침내 고토미는 골목으로 접어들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자 자그마한 가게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오래된 간판이 걸려있는 과자 가게였다. 그 앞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신기한 과자들이 잔뜩 놓여 있었다. 가게 문 앞에 풍채 좋은 아주머니가 있었다. 옛날 동전무늬가 그려진 자주색 기모노를 입었고 눈처럼 하얀 머리에는 구슬 장식이 달린 비녀가 여러 개 꽂혀 있었다.
빗자루로 가게 앞을 쓸던 아주머니가 고토미를 보고 방긋 웃었다. 새빨간 입꼬리가 씩 올라가자 조금 무서웠다. 어머나, 오랜만에 손님이 찾아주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행운의 손님. 전천당에 잘 오셨습니다. 덩달아 고토미도 끄덕 고개를 숙였다. 아, 네, 여기 전천당이라는 데예요? 네네. 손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가게 전천당이옵니다. 고민하시는 일이 있으면 뭐든지 말씀해 주세요. 단박에 해결해 드리겠사옵니다. 고토미는 어이가 없었다. 알지도 못하는 이런 이상한 아주머니한테 부끄러운 고민을 털어놓으라고? 말도 안 되는 일이었다. 생각은 그러했지만 멋대로 입이 움직였다. 제가 잠잘 때 코를 심하게 골거든요. 그 잠버릇을 없애고 싶어요. 고토미는 얼굴이 새빨개졌다. 고약한 잠버릇 이야기를 털어놓다니 미치도록 창피해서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다. 아주머니는 고토미의 말에 웃지 않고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예민한 사춘기 시기에 큰 고민거리가 아닐 수 없지요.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코골이가 심한 분들한테 안성맞춤인 물건이 있으니까요. 아주머니가 가게로 들어가자 고토미는 안을 흘끔 들여다보았다. 오, 뭐야? 가게 안이 온통 과자와 장난감으로 빼곡했다. 벽에는 포스터와 스티커, 가면 따위가 잔뜩 걸려있고 안쪽에는 유리문이 달린 작은 냉장고가 있었다. 그 안에는 주스와 과일 따위가 가득했다. 아주머니는 어느 선반에서 무언가를 꺼내왔다. 이건 어떻사옵니까? 아주머니가 내민 것은 커다란 젤리였다. 크기가 살구만 했고 조롱박 모양의 투명한 연두색을 띠고 있었다. 젤리는 두꺼운 종이 받침대 위에 얹혀 비닐 포장지에 담겨 있었다. 종이 받침에는 제로젤리라고 쓰여 있었다. 이것은 손님의 고민을 없애줄 제로젤리입니다. 배 가죽으로 만들었지요. 저희 가게 마네키네코들이 여러 차례 개량해서 마침내 완성한 상품이옵니다. 고토미는 제로젤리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얼마나 먹음직스러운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젤리를 꼭 갖고 싶었다. 꼭 가져야 했다. 얼마예요? 10엔이옵니다. 다만 1990년도에 발행된 10엔 동전으로 지불해 주셔야 합니다.
고토미는 참 이상한 가게라고 생각했다. 1990년에 발행된 10엔 동전이라고? 10엔은 다 똑같은 10엔 아닌가? 왜 발행연도에 집착하는 거지? 속으로 투덜거리면서 지갑을 열어보았다. 10엔짜리 동전이 두 개 있었다. 고토미는 두 개를 다 꺼내서 손바닥에 얹고 아주머니에게 내밀었다. 아무거나 좋은 걸로 가져가세요. 네네. 아주머니는 망설임 없이 왼쪽 동전을 골랐다. 1990년에 발행된 10엔 동전. 오늘의 행운 동전이 틀림없사옵니다. 자, 제로젤리를 받으십시오. 고토미는 기분 좋게 제로젤리를 받았다. 젤리는 보기보다 묵직했다. 아주머니가 다시 싱긋 웃었다. 종이 받침대 뒷면에 글을 쓸 수 있는 칸이 있사옵니다. 먼저 그 자리에 해결하고 싶은 고민거리를 적으십시오. 젤리를 드시는 건 꼭 그 다음에 하시고요. 아시겠죠? 네, 알겠어요. 그리고 고민이 해결되었다고 해서 너무 우쭐해하면 안 되옵니다. 제로젤리는 겸손하지 않은 사람을 싫어하옵니다. 아주머니는 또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말을 건넸다. 그러나 고토미는 제로젤리를 손에 넣은 기쁨에 다른 말이 들리지 않았다. 고토미는 제로젤리를 소중하게 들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서 곧장 껍질을 벗겨보았다. 달콤 상큼한 향기가 은은하게 풍겼다. 잽싸게 먹으려다가 고토미는 과자가게 아주머니의 말이 떠올랐다. 아, 맞다. 먼저 고민거리를 쓰라고 했지. 종이 받침대를 뒤집자 동그란 칸이 보였다. 고토미는 칸 안에 볼펜으로 코골이라고 썼다. 그러자 제로젤리가 반짝 빛나더니 연두색에서 예쁜 금색으로 바뀌었다. 게다가 향기는 더욱더 새콤하고 싱그러웠다. 지금 당장 먹지 않으면 배길 수가 없었다. 더 이상 못 참겠어. 지금 당장 먹어버릴 거야. 고토미는 제로젤리를 한 입 콱 깨물었다. 입안 가득 과즙이 주르르 흘러넘쳤다. 으, 향이 너무 좋잖아. 식감도 탱탱하고 쫄깃해. 너무 맛있어. 고토미는 젤리를 입에 와구마구 우겨 넣었다. 한 입 또 한 입. 제로젤리는 먹을수록 더 맛있었다. 정신없이 다 먹어 치우고 나서야 고토미는 만족스러운 숨을 내쉬었다. 후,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내가 코골이 걱정을 했다는 사실까지 잊어버릴 정도야. 정말 너무 행복해. 고토미는 엉망이 된 손과 얼굴을 씻고 소파에 앉아 책을 읽으려고 했다. 그런데 배가 불러서 이내 눈꺼풀이 무거워졌다. 10분도 지나지 않아 고토미는 깊은 잠에 빠졌다. 언니, 언니, 언니 좀 일어나 봐. 동생 이치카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에 고토미는 깜짝 놀라 눈을 떴다. 왜 그래? 소파에 드러누워서 자면 어떡해. 언니 혼자서 소파를 다 차지하면 우린 어디 앉으라고. 짱알짱알 시끄러운 소리에 고토미는 벌떡 일어났다. 동생이 수상한 눈초리로 고토미를 쳐다보며 물었다. 근데 언니 웬일이야? 오늘은 조용하던데? 그게 무슨 말이야? 코 고는 소리 말이야. 낮잠 잘 때도 엄청 시끄럽게 코를 골잖아. 그런데 오늘은 웬일로 잠잠하던데? 너무 조용히 자서 꼭 죽은 줄 알았다니까. 진짜? 정말? 고토미는 동생 옆에 바짝 다가앉아 되물었다. 진짜야? 진짜야? 진짜 나 코 안 골았어? 전혀 안 골았어. 오, 신난다. 완전 성공이야, 성공. 고토미가 방방 뛰며 기뻐하자 동생이 마땅치 않은 표정을 지었다. 언니, 오늘 좀 이상해. 코를 안 골다니. 혹시 병원에서 치료라도 받고 왔어? 병원? 그럴 필요 없다고. 이제 나 코를 안 골거든. 와, 행복하다. 기분이 좋아서 웃음이 그치지 않았다. 제로젤리의 뛰어난 효과 덕에 고토미의 코골이는 그날부터 딱 멈추었다. 고토미는 마음이 놓였다. 동생의 불평불만도 사라졌고 수련회도 마음 편히 갈 수 있었다. 무서울 게 아무것도 없었다. 드디어 수련회 날이 찾아왔다. 고토미는 반 친구들과 함께 들뜬 마음으로 버스에 올라탔다. 날씨가 맑아 여행을 떠나기에 그만이었다. 간식도 잔뜩 사왔고 즐거운 일만 남았다. 버스가 달리기 시작하자 옆자리에 앉은 가린이 조그맣게 속삭였다. 너 들었어? 도모미는 수련회 안 가려고 했대. 왜? 이 일을 들으면 엄청 놀랄걸? 도모미가 잘 때 몸부림치고 잠꼬대가 엄청 심하대. 그런 모습을 딴 애들한테 보일까봐 수련회 가기 싫다고 한 모양이야. 하지만 이런 단체 활동은 학생 평가에 반영되잖아. 그래서 부모님이 좋은 중학교에 들어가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수련회에 가야 한다고 설득해서 어쩔 수 없이 왔대. 가린이 키득거리며 심술궂게 웃었다. 고토미는 슬쩍 뒤를 돌아보았다. 두 자리 뒤에 나카무라 도모미가 앉아 있었다. 도모미는 얌전한 모범생으로 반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않았다. 지금도 아무하고도 이야기하지 않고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런데 도모미의 얼굴색이 안 좋았다. 분명히 오늘 밤 잘 때 몸부림을 칠까봐 걱정하는 게 틀림없었다. 고토미는 괜히 신이 났다. 새침대기 같은 도모미한테 그런 약점이 있었다니 고소했다. 고토미는 일부러 목소리를 조금 높이며 말했다. 너무하네. 5학년이나 됐는데 몸부림치면서 자는 건 좀 아니지 않아? 맞아, 맞아. 크크크크. 무슨 일인데 웃고 그래? 고토미, 나도 같이 좀 웃자. 아, 싫은 말이야.
키득키득 키득키득 아이들 사이에 작은 웃음소리가 퍼져나갔다. 도모미는 부끄러워서 머리를 푹 숙인 채 꿈쩍도 못했다. 고토미는 그런 도모미를 보는 게 재밌었다. 응? 혼자서 맨날 착한 척하니까 이렇게 놀림을 받지. 꼴 좋다. 몇 시간 뒤 고토미와 반 친구들은 넓은 캠핑장에 도착했다. 방갈로가 여러 개 채 있고 그 뒤로 푸릇푸릇한 초원이 펼쳐져 있었다. 초원 너머로 보이는 커다란 산이 웅장한 자태를 뽐냈다. 우와, 저렇게 큰 산은 처음 봤어. 너무 멋지다. 최고야 여기. 모두들 와글와글 난리법석을 떨었다. 아이들은 모둠별로 카페를 만들어 저녁을 먹은 뒤 카레를 만들어 저녁을 먹은 뒤 모닥불을 피워놓고 신나게 놀았다. 그리고 잘 시간이 다가왔다. 고토미는 같은 모둠인 가린과 나나미, 유이카와 함께 배정받은 방으로 들어갔다. 방 한 귀퉁이에 개겨진 이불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다. 우리가 직접 이불을 깔아야 하는 거야? 아, 귀찮아. 궁시렁거리지 말고 빨리 깔고 자자. 너무 졸려. 고토미가 가린 옆자리에 이불을 깔며 말했다. 그럼 난 가린 옆에서 잘래. 내 옆에서 자는 건 좋은데 코는 골지 마라. 코 안 골아. 나 못 믿어? 실컷 먹고 놀았더니 피곤이 훅 밀려왔다. 고토미는 잠옷으로 갈아입고 베개에 머리를 대자마자 그대로 골아 떨어졌다. 다음 날 아침 고토미는 상쾌한 기분으로 눈을 떴다. 아, 잘 잤다. 응? 주위를 둘러보니 친구들 3명이 이미 깨서 고토미를 에워싼 채 내려다보고 있었다. 잘 잤어? 다들 일찍 일어났네? 잘 잤냐는 말이 나오니? 가린이 날카로운 눈빛으로 고토미를 쏘아보았다. 가린이의 눈이 토끼처럼 빨갰다. 자세히 보니 다른 두 친구도 마찬가지였다. 다들 화가 잔뜩 난 얼굴이었다. 고토미는 깜짝 놀라 물었다. 왜? 아침부터 왜? 너 때문에 한참도 못 잤으니까 그렇지. 맞아. 어쩜 그렇게 몸부림이 심해? 이런 줄 알았으면 너하고 같은 모둠 안 했어. 어떡할 거야? 세 친구가 동시에 목소리를 높이자 고토미는 놀라서 눈이 동그래졌다. 자, 잠깐 기다려. 무슨 말이야? 나 코 안 고는데? 누가 코 골았대? 가린이 앙칼지게 말했다. 잠꼬대하고 몸부림치고 밤새도록 차고 때리고 발버둥 치더니까 나 맞아서 멍든 것 좀 봐. 나도 너 때문에 한숨도 못 자고 꼬박 날밤 샜다고. 아, 민폐도 웬만해야지. 진짜 최악이야 진짜. 몸부림치는 걸로 도모미를 그렇게 비웃더니 아, 너가 훨씬 심해. 아까 화장실에서 유코 만났는데 도모미는 아주 얌전히 잤다고 하더라.
도모미가? 그러고 보니 내가 어제 도모미를 비웃었지. 잠잘 때 몸부림이 심하다고 놀리면서. 이때 고토미는 헉 하고 놀랐다. 그 과자 가게 아주머니가 했던 말이 다시금 떠올랐다. 고민이 해결되었다고 해서 너무 우쭐해하면 안 되옵니다. 제로젤리는 겸손하지 않은 사람을 싫어합니다. 그랬다. 고토미는 우쭐해진 나머지 도모미를 무시했다. 자기 고민이 사라졌다고 다른 사람의 고민을 비웃었다. 제로젤리가 그런 고토미에게 벌을 내린 게 틀림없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고토미가 울음을 터뜨렸다. 그러나 제로젤리는 용서하지 않았다. 그 뒤로도 계속 고토미는 심하게 몸부림치는 잠버릇을 고치지 못했다.